안녕. 안녕, 안녕. 장락초등학교 1학년 여러분. 잘 지냈어요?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재미재미 선희쌤이 읽어줄 책은 뭘까요? 보이죠? 다 같이 읽어보세요. 알사탕, 알사탕, 알사탕. 백희나 선생님이 쓴 글이네요. 알사탕. 과연 무슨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기대되지요? 선생님하고 붕덩 빠져봅시다. 알사탕, 알사탕. 나는 혼자다. 혼자 노는 것도 나쁘지 않다. 친구들은 구슬치기가 얼마나 재밌는지 모른다. 만날 자기들끼리만 논다. 그래서 나는 그냥 혼자 놀기로 했다. 새 구슬이 필요하다. 어? 이건 못 보던 구슬이다. 그건 알사탕이야. 아주 달지. 어쩐지 크기도 모양도 색깔도 가지가지더라니. 뭐부터 먹어볼까? 이건 어디서 많이 보던 무늬다. 와, 박하향이 너무 진해 귀까지 빵 뚫린다. 갑자기 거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꼴깍 침을 삼켰다. 그러자 그 소리가 더 또렷이 들렸다. 동동동동동동 동동아 여기야 여기요. 동동아 동동아 나는 소파 너희 집 소파 리모컨 리모컨이 내 옆구리에 껴. 아파 너무 걸려 아파 옆구리가 너무 결려 아파 아파 아, 아파 죽겠어.
소파다. 소파가 말을 한다. 리모컨이 거기 있다고. 지난 일요일부터 안 보이더니 제자리에 안 뒀다고 아빠한테 혼났는디 나는 용기를 내어 소파 옆으로 다가갔다. 그래 그래, 마지막으로 할 말이. 너희 아빠 보고 방귀 좀 그만 끼라고 해. 나 너무 힘들어. 숨 쉬기가. 여기 앉아서 끼지 마시라고 해 좀. 꼴깍. 입안에 사탕이 녹아 사라지자 목소리도 사라졌다. 이거 정말 이상한 사탕이다. 그렇다면
둥둥아, 이 역시 내가 전부터 오해하는 게 하나 있는데 말이지. 말, 난 내가 싫은 게 아니야.
그럼 왜 자꾸 도망가? 알았다. 알았어. 나랑 노는 게 지겹다 이거지? 또 오해하네. 개는 말이야. 긴장하면 하품을 해.
아, 이렇게 하품한다고.
그래? 그럼 왜 자꾸 나를 피하는겨? 네가 싫어서가 아니라 내가 너무 늙어서 그래. 자꾸 눕고 싶거든. 아, 그랬구나. 자꾸 끌고 댕겨서 미안해. 그래서 말인데 이 목줄 좀 풀어줄래? 그래, 좋아. 구슬이와 함께 산 지 8년이 되었지만 이야기를 나눈 건 오늘 처음이었다. 우린 오후 내내 함께 놀았다.
동동아.
오빠다. 숙제했냐? 장난감 다 치워라. 이게 치운 거냐? 빨리 정리하고 숙제해라. 구슬이 산책시켰냐? 똥은 잘 치웠냐? 산책할 때 비닐봉지 챙겼냐? 손은 닦았냐? 제대로 돌보지 않을 거면 개 키울 자격이 없다. 글씨가 이게 뭐냐? 창피하다. 자전거 열쇠는 찾았냐? 이름은 써놓았냐? 리모컨은 똑바로 앉아라. 밥풀 흘리지 마라. 밥 다 먹고 화장실 가라. 문 꾹 닫아라. 등 펴고 의자에 당겨 앉아라. 나물도 먹어라. 꼭꼭 씹어 먹어라. 입 다물고 알림장 제대로 적어왔냐? 물은 다 먹고 밥 먹고 마셔라. 밥 다 먹고 말해라. 가정통신문 있으면 식탁에 올라둬라. 급식은 골고루 다 먹어야 한다. 손톱 깨물지 마라. 구슬이 밥 줬냐? 물도 저어라. 소리 내지 말고 살살 다녀라. 물통도 꺼내라. 물은 왜 남겼냐? 어제 목욕도 안 하고 잤지. 오늘은 꼭 씻고 자라. 팬티도 갈아입고 바지도 뒤집어 벗어놓지 마라. 머리는 잘 헹궈라. 샴푸 조금만 짜서 써라. 귀 뒤에 거품 있다. 다시 헹궈라. 양치질해라. 치실했냐? 양치 다시 해라. 너 기침하더라. 가글도 해라. 팬티 갈아입었냐? 내복은 어제 입은 거 입어라. 빨래 가져가라. 가방 챙겼냐? 방과 후 준비물 제대로 확인해라. 일기장 알림장 잘 챙겨 넣어라. 내일 입을 체육복 꺼내놔라. 책 읽어라. 만화책 말고 안 들린다. 큰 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라. 물을 컵은 하나만 써라. 물 먹으면 물로 꼭 헹궈서 엎어둬라. 자기 전에 뭐 먹으면 안 된다. 양치 다시 해라. 조끼 입고 자라. 춥다. 옷이다. 얼른 자라. 아, 지겨워. 이건 복수다. 나는 사탕을 먹으면서 자기로 했다. 내 맘같이 까칠한 사탕을 즉 골랐다. 아, 내 맘 까칠하다. 내 맘 까슬까슬하다. 아, 내 맘 아프다. 스랄스랄스랄스랄스랄 또 들리기 시작했다. 소리가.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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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이게 뭔 소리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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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나도 사탕이 몇 개 남지 않았다. 내 주변엔 분홍색이라고는 없는데 누구 목소리가 들릴까? 말랑말랑하다. 속에 껌이 들었네. 그것도 풍선껌. 풍선을 불었더니 휙 날아가 버렸다. 한참 있다 제멋대로 돌아와서는 뻥 터졌다. 그것도 내 귓가에서 뻥 터졌다. 동동아, 잘 지내지? 동동아, 잘 지내지? 할머니 목소리다. 할머니, 내 목소리 들려? 나는 풍선을 커다랗게 불어보냈다. 풍선이 되돌아왔다. 펑. 아주 잘 들려. 할머니는 재미있게 잘 지내고 있어. 유학교 때 친구들을 모두 만났거든. 옛날처럼 막 뛰어다니면서 논단다. 동동이도 친구들이랑 많이 많이 뛰어놀아랑. 풍선껌은 잘 뭉쳐서 식탁 밑에 붙여두었다. 이제 할머니와 언제든지 얘기할 수 있다. 이 사탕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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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밖에서 소리가 들렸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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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동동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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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나 가야 해. 이제 가야 해. 안녕, 안녕. 잘 있어. 안녕. 마지막 남은 투명한 사탕은 아무리 빨아도 그냥 조용했다. 그래서 내가 먼저 말해버리기로 했다.
나랑 같이 놀래?
장락초 여러분, 재밌었어요?
여러분도 이 친구랑 같이 놀아보세요. 이 친구는 누굴까요? 안녕. 재미재미 써니쌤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장락 어린이 안녕. 빠이빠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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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장락초등학교 1학년 친구들. 재미재미 써니쌤이 그림책을 읽어주러 왔어요. 오늘 첫 번째 시간 선생님이 읽어줄 책은 이유가 있어요. 요시타케 신스케 선생님이 쓴 책입니다. 이유가 있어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이유가 있어요. 여기 친구가 콧구멍을 후비죠? 여러분 콧구멍 후비고 쪽쪽 빨아먹나요? 콧구멍 후비는 이유가 있대요. 우리 어떤 이유인지 동화책 속으로 한번 붕덩 맞아가지고 이유를 알아볼까요? 자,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준비됐나요? 준비됐지요? 짠! 시작하겠습니다. 그림을 보세요. 이 친구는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손가락이 어디가 있어요? 정답 맞추면 500원. 선생님한테 와서 얘기해 주세요. 나는 코를 후비는 버릇이 있어요. 엄마는 그런 내게 늘 화를 내요. 이유는 예의 없음이라는 거죠. 나한테도 이유가 필요해요. 떳떳한 이유가 있다면 코를 후벼도 될 것 같은데 엄마는 너 코 후비니? 엄마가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아, 아니에요. 코 후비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 코 속에 스위치가 달려있는데 그 스위치를 자꾸 자꾸 누르면 머리에서 신바람 빔이 나와요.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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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깍. 이 빔은 사람들 마음을 즐겁게 해주거든요. 그것 봐요. 나도 이유가 있다고요. 아하, 그러쇼. 엄마는 지금도 충분히 즐거우니까 신바람 피면 더 이상 쏘지 말아줄래? 알았어요. 잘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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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간. 어이구, 이번엔 또 손톱을 깨무니?
아니에요. 이건요. 그러니까 손톱을 물고
어른들한테는 안 들리는 소리를 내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이 소리로 쓰레기 뒤지는 새를 쫓아낼 수 있어요.
아, 그래? 아쉽지만 이 시간에 새들은 다 가고 없으니까 그만 소리내도 될 것 같네? 알았어요. 알았다고요.
덜덜덜덜덜덜덜 덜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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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컥. 야! 이젠 하다하다 다리를 탔더라.
엄만 진짜 아니에요. 이것도 이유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건 다리를 떠는 게 아니라 두더지처럼 말하는 거예요. 두더지랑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 있었던 일을 두더지한테 알려주는 거란 말이에요.
이 여자 참 가지가지셔. 정말 대단해. 그래요. 나도 힘들다고요. 나도 힘들어요.
밥알을 부슬부슬 흘리는 건 작고 신기한 생물들이 맛있는 밥 조금만 나눠줘. 맛있는 밥 조금만 나눠줘. 맛있는 밥 나도 조금만 줘. 라고 부탁해서 그런 거고, 의자 위에서 몸을 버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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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는 건 가게나 교실 안을 휘젓고 다니는 성질 고약한 의자하고 놀아주느라 그런 거예요. 침대 위에서 방방 뛰는 건 길바닥이 트램펄린처럼 출렁출렁거려도 너끈히 학교에 갈 수 있도록 연습하는 거고요. 복도나 가게에서 뛰어다니는 건 진주벌레가 머리에 앉으면 그 녀석 때문에 몸이 제멋대로 움직여서 그래요. 진주벌레 키 2mm, 진주벌레 날개, 발, 오? 입에서 진주액이 똑, 똑, 똑 떨어지네. 한 단이라도 높은 데가 나타나면 나는 기필코 올라가고야 말아요. 기필코 올라가고야 마는 건 저 나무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고양이를 발견했을 때 내가 도와주려고 훈련하는 거란 말이에요. 빨대로 뽀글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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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글 부는 건 일도 많고 탈도 많지만 나 그럭저럭 잘 지내요 라고 하느님께 알리는 세계 공통 신호예요. 또 빨대를 질근질근 씹는 건 빨래 질근질근 빨대 질근질근 씹기 대회에 나가서 우승을 하고 그 상금으로 큰 배를 만들고 그 큰 배를 만들어서 다 같이 느긋하게 세계 여행을 해보고 싶어서요. 더러운 손을 바지나 웃도리에 쓱쓱 문지르는 건 꽃이나 백조, 백곰한테 닦으면 미안하니까 그런 거고요. 목욕을 다 하고 한참 지나도 잠옷을 안 갈아입고 발가벗고 노는 건 학교에 쳐들어온 나쁜 우주인이 옷을 휙 빨아당겨 빼앗아 갔을 때 빨가벗고도 잘 싸우기 위해서 연습하는 거라고요. 좀 창피하다. 다 보이네. 나 빤스 좀 입혀줄래?
길에 떨어져 있는 물건을 자꾸자꾸 주워오는 건 고장난 우주선 수리에 쓸만한 부품을 찾아주고 싶어서예요. 알았죠? 다 이유가 있다고요? 그렇구나. 아주 잘 알았어. 그런데 말이야. 그래도 지저분하거나 예의에 어긋나는 건 되도록 삼가해 줄 수 없을까? 알았어요. 그래. 그런데요, 어른들은 자기도 모르게 그만 해버리는 일은 없어요? 글쎄, 있겠지. 하지만 엄마는 모르겠는데.
엄마는 틈만 나면 그렇게 머리카락을 비비 꼬잖아요. 그건 무슨 이유가 있어요?
어? 이거? 이건 그러니까 맞다. 엄마 머리카락 끝에는 다양한 저녁 메뉴가 조그맣게 쓰여 있거든. 스튜, 카레, 국수, 야채볶음, 짜장면, 이런 거 말이야. 오늘 저녁에는 뭘 해먹을까? 뽑기처럼 한 가닥 쏙 골라서 정하는 거야. 생각난 김에 오늘은 어디 붙여? 햄버거 스테이크라는데. <gasps>
어싸, 신난다!
야! 어머! 야! 여러분, 잘 들었나요? 재미재미 써니쌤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